안녕하세요. 남도의 ASMR입니다. 자, 오늘은 단어 반복을 하려고 했는데, 일단 그냥 뭔가 이래저래 생각나는 그런 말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무슨 말을 하지? 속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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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삭이는 그런 단어 반복을 한번 해볼 거예요. 밖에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무슨 일이지? 무슨 일이야? 무슨 일일까? 뭔 일이야? 앰뷸런스인가? 한동안 옆집 댕댕이가 하도 소리를 지져서 못 올렸어요. 그래서 간만에 조용할 때 이렇게 녹음을 하고 있는데, 사실 올려도 되는지 모르겠는데, 뭐 나름 요즘에 대한 그 ASMR을 이런 식으로 많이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안적한 시간대인 지금 녹음을 하고 있는데, 솔직히 좋은 반응인지 아니면 좋은 반응일지 잘 모르겠네요. 이게 괜찮으면 아무래도 잠을 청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지겠죠? 원래 목소리가 좀 낮아서 이렇게 속삭이는 그런 소리가 익숙지가 않은데, 그래도 나름 제가 녹음하면서 들어본 결과 완전 비호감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아무튼 이래저래 그냥 횡설수설, 횡설수설, 횡설수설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얘기하면서 잠이 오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오히려 아 이거 뭐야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갑자기 뭐 하는 거지? 라는 그런 생각도 하는데 이것도 나름 ASMR의 한 종류라고 생각해요. 일단 그냥 어찌됐든 있는 그대로의 그냥 들리는 그대로의 그 소리에 집중하면서 잠이 든다는 그런 뭐랄까 사실상 뭘 생각하고 지금 녹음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막말이 나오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렇다고 뭐 생각이 없는 사람은 아닌데 아무튼 이렇게 속삭이는 그런 ASMR 한번 시도는 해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얼마나 많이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반응을 보고 그냥 오늘은 어땠고, 오늘은 뭐 했고, 오늘은 어떤 하루가 됐고, 이런 것들을 말하는 그런 ASMR이 됐으면 좋을 것 같네요. 이래저래 이것저것 그냥 생각나는 대로 그냥 하루 일상을 그냥 정리하는 그런 느낌의 녹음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, 사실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뭘 어떤 거를 원하고자 제가 뭔가를 바란다거나 그런 건 없으니까 좋은 밤 되시고요. 저는 그저 오늘은 왠지 이렇게 아무 말이나 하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녹음을 해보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왠지 그러고 싶은 날이 있잖아요. 아무튼 편안한 밤 되시고요. 저는 이게 어떤 하나의 그 가능성을 열어두는 그런 ASMR 녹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모두들 편안한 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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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안한 밤 되시고요. 저는 또 새로운 느낌의 그런 시끄러워 뭐야? 뭐가 떨어졌는데 아무튼 그런 편안한 잠을 잘 수 있게끔 노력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편안한 밤을 위해서. 그냥 그렇다고요. 잘자요.